우화된 성충은 본능적으로 짝짓기를 하며 교미 후 암컷은 발효 톱밥 속에 들어가 산란을 합니다. 자연 상태의 성충은 사월 말에서 구월까지 활동하지만 사육을 통해 먹이를 충분하게 공급해주면 생존기간은 더 늘어나는데요. 자연에서는 굴참나무나 상수리나무의 수액을 먹거나 보리수나무의 화분을 섭취하지만 사육할 때는 바나나, 수박, 참외, 배, 사과 등 과일을 좋아하는 습성에 따라 인공 배지를 만들거나 딸기잼을 희석해 주는 것도 좋습니다. 그렇다면 성충을 더 건강하게 또 오래 살게 만들어주는 인공먹이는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볼까요? 과일을 좋아하는 흰점박이 꽃무지지만 균형 있는 영양먹이를 공급하면 성충의 건강을 보증할 수 있는데요. 인공먹이는 한천이나 젤라틴을 끓인 후 여러 가지 영양물질을 넣고 믹서로 잘 섞은 후 식히면 젤리 형태의 먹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첨가해도 좋은 영양물질로는 분유, 계란 난황 등의 단백질과 복합 비타민, 요구르트, 과일, 소르빈산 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흰점박이 꽃무지는 실내나 실외에서 모두 사육이 가능하지만 실외에서는 직사광선을 피할 수 있는 시설이 필요합니다. 실내에서는 판넬형 사육을 하거나 리빙박스를 활용한 선반식 사육을 합니다. 오십 리터 정도의 리빙박스를 이용하면 공간 활용이 우수해 보다 많은 양의 사육이 가능한데요. 하우스에서 사육할 때는 단열 처리 후 비닐과 차광망을 설치하고 이중문을 설치하여 외부로의 탈출을 막아야 합니다. 또 하우스 내부에는 대형 환풍기와 온도 센서를 설치해 폭염을 대비해야 하는데요. 사육 시 가장 주의할 점은 온도와 습도며 환기에도 신경을 써야 하므로 하우스 이용 농가는 배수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. 가정에서 학습용으로 사육할 경우에는 일반 곤충 사육통에 넣어 관찰하며 키울 수 있습니다. 흰점박이 꽃무지는 동결 건조나 열 건조 과정을 거쳐 엑기스로 추출해 환이나 캡슐로 복용하는 귀한 약재입니다. 최근에는 곤충 포럼이나 곤충 전시회를 통해 식품으로 활용해서 먹는 방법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. 온도와 습도의 밸런스에 유의한다면 사육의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곤충 산업의 기대주. 지금까지 흰점박이 꽃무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